이제 판테온은 룬은 일단 이런 식으로 고정으로 딱히 바꿀 거 없거든요. 이렇게 찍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난 좀 마공점 쓰고 싶다면 마공점에다 우통 들어도 되는데, 근데 요즘은 그냥 이 돌발의 끈사가 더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자, 일단 판테온 스킬은 기본적으로 일단 패시브가 체력 아래 보면 이 빨간색 있죠.
넌 무엇을 위해 싸우는 거냐?
이게 스택이 다섯 개 쌓이면은 다섯 개 때 이제 스킬을 쓰면은 스킬이 강화돼서 나가거든요. 이제 Q는 이제 추가 데미지 오 스택 때 Q를 쓰면은 이제 추가 데미지 입히는 거고, W는 강화 W를 쓰면은 평타 세 방이 따다닥 이렇게 나가요.
전진, 또 전진하리.
근데 따다닥 나가면은 스택도 세 개가 따다닥 쌓여요. 이렇게 평타도 이제 스택에 해당이 돼가지고 이렇게 따다닥 세 대 때리면은 스택도 삼 스택 쌓이고, 스택은 이제 스킬로도 쌓이고 평타로도 쌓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방패 딱 하고 따다닥 때리고 하면 삼 스택 딱 쌓입니다.
싸울 거면 제대로 싸워라.
그것도 아시면 되고, 이제 이 강화 이는 이제 방마저가 올라가거든요.
이 바닥 내 창은 더욱 숨가빠진다.
방패를 쓰면은 이렇게 하면 방마저가 올라가요. 방마저가 사 초 동안 올라가면서 이제 이속이 빨라집니다. 보시면은 방마저 올라가면서 이속은 이렇게 빨라집니다. 더. 그래서 이제 있을 때 판테온의 집을 찍으면은 이게 오 스택이 쌓이거든요.
아군산에서 넌 뭘 대가야? 절
그래서 이제 라인 복귀할 때도 방패 쓴 다음에 푼 다음에 이속 빠르게 해가지고 라인 복귀 빠르게도 가요. 이런 식으로. 그것도 아시면 되고, 이게 약간 강화, 강화 스킬들이고, Q는 짧게 쓰면은 쿨이 이게 줄거든요.
실수에서 도망치는 것과는 전혀
바로. 근데 이게 길게 이게 누르고 있으면 길게 날아가요. 이런 식으로 원거리로. 이러면은 쿨이 팔 초 그대로 돌아요. 근데 이제 데미지는 둘 다 똑같은데, 근데 이제 이 원거리로 쏘는 이 Q는 앞에 이제 누가 대신 맞아주면은 이 뒤에 들어가는 데미지가 약해져.
안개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이렇게 난 이, 이 뒤에 있는 애한테 데미지를 많이 주고 싶은데 앞에 누가 이렇게 막고 있어가지고 관통으로 맞추면 데미지가 훨씬 이 뒤에 있는 애가 약하게 맞아. 근데 이게 챔피언뿐만 아니고 미니언도 포함이에요.
이 창은 저들의 항복을 받아내리라. 나도 너희와 똑같이 투구를 쓴 전사에 불과하다.
짧은 Q는 데미지가 똑같이 들어갑니다. 똑같이 들어가죠? 똑같이? 네, 긴 Q만 다른 거고. 그리고 방패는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방패를 드는데 포탑 데미지는 못 맞고, 내가 방패를 드는 방향에 상대가 나를 때리는 데미지는 다 막아요, 영으로.
그 시끄럽던 전장
그리고 이제 이 데미지도 들어가고 터트리는 데미지도 들어가요. 그래서 이 딜로도 우겨 넣을 수도 있어. 나중 가면은 이 방패 딜로도 잡거든요. 그래서 이 따다다다도 데미지 들어가고 방패가 터질 때도 데미지가 들어가고, 제일 좋은 거는 방패로 이 방패 딜 다 넣고 터트리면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가긴 하는데, 이 방패 딜 안 맞을 것 같으면은 이제 바로 터트려가지고 데미지 주는 느낌으로, 스플래시 데미지로.
나를 감싸준
그리고 이제 궁극기는 이제 궁은 이제 이게, 나, 이게 사거리로 날아가는 거거든요.
병력 먼지 속으로 날려버리.
날아가면은 일단 스택이 영이어도 오 스택이 쌓여요. 날아가면은 이렇게 오 스택 쌓여있죠. 그래서 바로 스택 오인 상태에서 싸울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이 동그라미 안 있죠. 이 동그라미 안을 맞추면 상대가 슬로우가 먹어요.
이, 이 원 보이죠? 칼 꼽히, 꼽히는 거. 이 칼 꼽히는 게 맞으면은 상대가 슬로우. 그 안 맞으면 슬로우 안 걸리고 데미지만. 이 칼 안 뽑히고 그냥 이 범위 안에 들어가는 거나 그냥 데미지만 들어가고. 그래서 이거를 약간 근데 뭔가 데미지를 입히려는 느낌으로 쓰는 것보다는 약간 이제 사이드 자르러 갈 때 top 같은 거 로밍 가거나 bottom 라인 많이 밀었을 때 궁으로 로밍 가거나 아니면 미드 로밍 가거나 상대가 라인 많이 밀 때 약간 좀 사이드에 개입하는 느낌으로 누가나 떨어져 있는 거 수싸움적으로 빠르게 이득 보려고 궁 쓰는 거거든요.
학원산 그 그림자가 우리의 눈을 가리고 있을 뿐이야.
그래서 데미지에는 너무, 물론 데미지 맞추면 좋은데 너무 엄청 크게 의존은 안 해도 되고 그러니까 이동하는 느낌으로 써도 됩니다.
내 지울 수 없는 상처를 남겨주마.
판테온 사실 콤보, 콤보랄 게 딱히 없거든요. 그냥 이 스택만 잘 생각하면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한 번을 W 찍고 평평평 쌓고 평하고 평 강화 Q 해도 되고, 아니면은 내가 일반 강화 Q가 있다 하면은 내가 사 스택이다 하면 W 찍고 평 강화 Q 이런 식으로 써도 되고, W 쓰고 평평평하고 Q 평하고 강화 이로 다다다다 해서 방마저 올리면서 데미지 주고 방마저 올리면서 이런 식으로 써도 되고, 이 스택에 따라서 콤보를 어떻게 쓸지 생각을 해야 돼요. 방패는 이 방패 방향을 잘 들어야 돼요. 아까 막 추노하거나 도망갈 때도 쓸 수 있지만 이 오 스택 방패를, 근데 만약에 약간 상대가 나를 내가 딱 뭐 궁으로 낙하해가지고 낙하하고 콤보 다 넣을 거 넣고 찍고 하고 이러면서 이렇게 빠지면 되거든. 딜 다 막으면서 빠지면 되니까. 그러니까 딜을 막아주니까 좀 어그로 삥뽕이 되게 잘 돼요. 판테온이 나, 상대가 나를 때리면 이제 데미지가 안 입으니까 데미지 넣을 거 넣고 데미지 다 무시하면서 빠르게 나올 수가 있어가지고 이속 받아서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고.
동정, 자비도 없.
그래서 이 오 스택을 항상 잘 생각하면서 해야 돼요. 그리고 얘는 이제 Q풀 됩니다. Q풀, E풀도 되고. 근데 보통 Q풀을 많이 쓰긴 해요. 자, let's go 해봅시다. Let's go.
필요 싸울 것이다.
상대가 레오나가 나오긴 했네. 근데 이게 판테온 서포트 레오나가 좀 빡세긴 해요.
너흰 절대로 날 꺾을 수 없어. 그 면전에 창을 던져주마.
이게 붙었을 때 센 애들이 좀 빡세거든. 저런 약간 뽀삐, 뽀삐 레오나 약간 타릭 이런 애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런 애들이 살짝 거슬리긴 해서 좀 잘 해야 되긴 하겠다.
연 생성까지 삼십
아니, 왜 간, 왜 가는
퍼스트 블러드.
살아서 요동치는 심장 속
거야?
미니언들이
아니, 뭘 할 수 있는데?
전쟁의 아름다움.
그러니까 우리가 뭘 할 수 있는데, 어? 예? 레오나가 노플이긴 한데. 아, 왜 갔대? 그거 빠졌으면 빠진 건데. 아이, 코 막혀가지고 좀 힘드네 이거. 얘는 약간 좀 부시 싸움을 좀 열심히 해주는 게 좋긴 하거든.
넌 무엇을 위해 싸우는 거냐?
처음에 라인에 Q를 써주면서 푸시를 좀 해주고 Q stack을 쌓아주고 앞무빙 밟아줘. 이렇게. 여기!
태양 앞에 실컷 반드시 찾아낼 테다.
아! 아, 맞았으면 이거 진짜 대박이었는데. Q는 minion 뒤에 있으면, 길게 쏘는 Q는 minion 뒤에 있으면 데미지가 다 안 들어가서 약해져서 좀 챔피언만 맞추는 게 좋긴 해요. 만약에 멀리 쏠 거면은. 마이가 근데 빠른 갱을 올만도 할 수도. 근데 지금 안 오는 거면 안 오는 거긴 해. 근데 그 헤카림도 아랫동선이라 천천히 해도 됩니다. 근데 이게 너무 밀리진 않는 게 좋거든.
노플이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아, 근데 라인이 구리긴 한데 밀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빼자. 근데 방금도 순간적으로 삼 렙 살짝 먼저 찍혔으니까 노려본 거긴 해요. 그리고 이제 상대가 루시안 물었을 땐 레오나가 아니고 방금처럼 카이사 물어야 되고, 있, 있으면서 방패 오 스택 쌓아가지고 라인 묶기. 이속 빨라지니까. 방금도 막을 길 없으니까 방패 딜로도 같이 때려주는 거야. 이 방패 딜로. 무조건 막을 때만 쓰는 거 아니고 있으면서 이 방패 딜도 빠르게 터트려서 주고 마무리. 이거나 먹어라. 이렇게 물었을 때 카이사 물어주고 방패로 막아주고 이럴 때 방패 딜 주고 Q 쓰고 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오케이. 그냥 판테온이 판테온이랑 싸우려고 해? 이 자식들이 말이야. 좀 혼날라고. 나 지금 되게 센 판테온이야. 방금도 이제 무조건 카이사 물어주는 거예요. 레오나 말고. 이거 스택 쌓아서 빠르게 밀어주자. 이 판테온이 호구로 보이나 이 자식들이. 여기까지 하고 나는 집 피 없어가지고. 나 좋죠. 그냥 지금부터 그냥 이득 보는 거야. 이렇게 초반에 약간 부시 싸움 하면서 부시에서 계속 Q자 날려줄 생각 해주면 좋아요. 이러면 천천히 밀어야 돼. 천천히. 최대한 라인 태우면서 밀게요. 비계부 쌓아가지고. 야! 아하, 명중. 단일로 맞으면 아프지롱. 어디? 난 여기. 까비. 못 오게 돌아가게 만들어. 물어봐. 물어봐. 물 수 있겠어 너네 우리? 너네 우리 물 수 있겠어? 나 강화큐인데. 어, 좀 아플 텐데? <laughs> 아프지? 미치겠지 그냥. 어떡해? 어? 어떡해? 아프지? 한 발 더 맞을래? 지금. <laughs> 아프지? 어떡해? 어, 이, 아파 죽겠지 그냥. 마이가 슬슬 아래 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마이도 생각은 해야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예? 근데 이러면 여기서 사실 라인 이미 밀어놔서 루시안도 어차피 mana 없어 집 가야 되거든? 근데 이걸 프리징을 박으면 또 선 넘긴 해. 이속 빠르게 가가지고 더블 받고 Q. 뭐야 이거? 왜 들어와? 너 mana 없잖아. 안 될 것 같은데? 한 라인만 더 밀고 가야겠다. 이러면 유충은 원래 집 갔다 유충, 유충으로 궁 찍어줄라 했는데 이거 위에가 다 죽어가지고 그냥 bottom에서 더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bottom에 유리하니까. 집 가야 되긴 해. Q 제자리에 쓰면서 스택 모아주면서 혹시 모르니까 스택 쌓아놓고 싸울 생각. 만약에 오면은, 안 오면 집 가고.
뭐야 너. 죽고 싶어? 죽고 싶어? 죽고 싶어? 할만할 것 같은데. 딜이 너무 아깝네. 어이구. 어이구. 잘 잡아. 이거 사 킬 영 대시라 잡았어야 됐긴 했겠다. 아깝네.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형님. 좀 조심해봐요. 기다려, 기다려, 좀 기다려봐요. 자, 그래서 말파 밀어내주면 될 것 같은데? 말파 오면은? 말파 밀어내주고. 이건 앞에 거부터 해야 돼요. 어우, 이걸 날라오네. 이러면 뭐 괜찮은데? 원딜 죽은 거라 이제 라인 손해봐야 돼. 방금 이제 루시안이 레오나를 때릴 수 있으니까 앞에 레오나부터 봐줘도 돼. 너무 빨리지 말고 앞에 거부터. 이거 bottom 루시안이 저거 밀고 집 갈 거니까 top 한번 가줘도 돼요 이거. 어, 궁 쓰지? 방패 켜주고. 죽어 이 자식아. 궁극기 있으니까 바로 top 라인 좋으니까 top 띄워주고. 좋지요. 이거 피가 없어서 남은 와드 그냥 위에다가 하나 털어, 대충 털어주고 집 가면 좋아요. 보이는데? 방패 쓰면서 라인 복귀 해주고. 근데 이거 마이가 bottom 뛸 수도 있어가지고 봐줘야 되긴 하겠다. 근데 루시안 집 가니까 다시 그러면 bottom 갈 필요 없고. 미드 쪽을 한번 봐주면, 왜 제이스가 여기 있는데? Q 쓰면서 스택 쌓아주고. 뭐야 이 자식.
나와 함께 진격한다.
오지 말라고 여기서 밀어내고. bottom 밀 거라 괜찮긴 해. 근데 원래는 이게 루시안이 미드를 왔어야 되긴 했는데. 너는 이게 또 무슨 일일까 친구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패? 방패로 딜 막아주고. 나이스. 정글이랑 내가 세가지고 이렇게 붙어가지고 계속 해주는 게 좋긴 해. 상대도 아까 위에 보였으니까 칼부 쪽에서 싸움 하면은 우리가 순간적으로 수싸움 이기니까. 그럼 top도 밀고 전령도 먹고 미드는 제가 막을게요. 윗moving 정도만 해주고 집 찍고. 이제 궁 도니까 이 다음 궁 또 잘 써주면 좋아요. 이러고 이제 그러니까 제이스가 지금 제일 잡기 쉽거든. 그래서 제이스 쪽에서 궁 계속 써줘가지고 압박 주면 좋은데, 근데 지금 턴에 용이 삼십 초라 용을 가야 되기는 하는데 루시안 쪽 살짝 봐줘야겠다.
신과 신전을 쏘.
그냥 top보다 그냥 bottom 가줄게요. 지금 턴은 bottom 가는 게 맞다.
그게 바로 저
루시안 쪽 봐줄게. 용턴이니까. 그럼 바로 찍을게요. 그럼 바로 찍어야 돼. 그 짧게 써주고. 어, 이거 이게 죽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루시안 용 아깝다. 미드도 좀 막으면 좋기는 한데
우리가 등에 짊어진 이 두려움, 바로 우리를 전진하게 만드는 원동력이다.
길 막아주고 짧게 찔러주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잡아줘. 나 딜 센데. 아, 아깝네. 제이스 필이긴 해서 근데 어, 뭐 내가 이득이긴 해요. 미드를 터, 터지긴 했는데 말파 잡고 bottom 타워 두 개 밀고 킬도 땄고 용도 먹었고 이득이긴 해.
제압되었습니다.
용 어차피 먹은 거여가지고 미드 한번 신드라랑 막아본 거예요. 어차피 할 수 있는 거는 해주지 말고 내가 다른 거 뭐 해줄 게 있나 찾는 게 제일 중요하긴 해.
자비도 없다.
아타카 어차피 아래여가지고 아타카 쪽 시야 잡아주면 좋기는 한데
밀밭 앞에서 내 창은 빠진다.
이렇게 쓰면서 터트려주고 미드 라인 먼저 밀어놨으니까 이렇게 사이드 한번 뻗어주면 좋기는 한데 내가 상대도 오겠다. 이것만 지워주고 뺄게요. 이러고 레오나 이쪽으로 끌어들였으니까 다시 미드 가고.
신이라는 존재들 결국 우리 인간의 메아리에 불과하다.
이러면 레오나가 나 이제 아래 있는 줄 알고 아래 붙어줬잖아? 이러면 이제 바로 카이사 쪽 붙어주는 거야. 노플. 그러니까 내가 먹고 아래 뛴 걸 보니까 레오나가 나 뒤에 봐주는 줄 알고 bottom을 뛰잖아? 그래서 이런 거 레오나 아래 저렇게 갔, 내가 시야 잡은 거 뭐 보였으니까 레오나 아래 가는 거 바로 카이사 노려주고. 이러고 그냥 나 그냥 집 찍어서 와드 채워올게요.
이후로 구하던
지금 딱히 할 거 없어서. 이래서 시야를 라인 밀고 mid 선push하고 시야를 잘 잡아놔야 돼. 그리고 다시 복귀. 나 궁 있어가지고 합류 바로 해줄 수 있고.
손에 잡히지 않는 저항 창 이대로 번영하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나 E가, 나 E 안 눌렀는데 E가 왜 써졌냐 이거? W 눌렀는데? 아, 근데 루시안님 죽은 거 좀 큰데? 노플이다. 나이스.
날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 하늘을
학살 중입니다.
그렇게 빨리면 죽어 임마.
될 것이다.
오 스택 쌓아주고. 야, 너무 내가 허무하게 죽었는데? 이러면 다시 집 찍어서 와드 채워와야 되긴 해요.
가질 것.
어, 마이가 집을 갔네? 이러면 칠만할 것 같은데? 상대가 아리시아가 없을 거라 레오나가 죽어서 마이도 집 갔고. 이러면 빨리 쳐줍시다.
네. 여기서 턴 더 쓰면 이제 너무 턴 긴겨. 아, 너 채워와야 돼. 집을 자주 가야 돼요. 집을 자주. 어차피 용이 네 개라 그냥 용으로 굴리면 되거든?
봉우리를 볼 때마다 떨어지는 나 자신만 보이고, 그래서 난 오르고 또 오르는 것이다.
말파가 내 텔이 있어서 Q 쓰면서 스택 쌓아주면서 그냥 말파 잡을 생각도 한번 해볼게요. 여기 아주 많이 가셨네? 이러면 아래를 쭉 밀어볼래?
내 운명, 저들을 다스려주리.
친구들아. 있으면서 거리 벌릴게요. 레오나 궁이 있어가지고 얘들아 위에서 해줘. 위에 아래에서 해줘. 뭐, 날 잡으러 세 명이었다고? 이러면 이제 미드 일 차 공짜에다 용 공짜죠? 그냥 사용 포기한 거야 이러면은. 나 잡으려고 이제 위에, 아니 나 이렇게 위에다 세 명 쓸 줄은 몰랐는데 이게 세 명이 나온다고? 이러면 뭐 공짜죠? 미드 타워 공짜에 용 먹었고. 어쩌다가 이런 신세가 됐지 나? 되긴 하는데 나 궁극기 되는데 나 그냥 보이면 박는다 형들. 그냥 막으려고 하면 박을게요 이거. 등장 밀어버려.
등장이
공으로 밀어내고
방을
이제 깨고 top까지 여기까지 밀고 뺄게요. 이속 받아서 쭉 빼고 집 갔다가 이제 바론 가면 되겠죠.
난 실수해서 도망치는 것과는 전혀, 그리고 내 이름까지 모두 과거의 무
지가 옵젝 나갈 거 없어가지고 나갈 필요 없긴 해요. 야스오 나오면 합시다. 야스오 나오면 미드라인 정리하면서. 어, 아, 왜 그럴까? 아, 또 그러네. 지금 죽으면 사고야. 지금 죽으면 이게 끌어들임이야 혹시? 야, 이거 바로 가야 돼. 많이 죽어. 어디가? 빨리 이거 와야 돼 이거. 아니 어디가? 아니 왜 레드를 먹고 있냐? 그럼 바로 가야 되는데. 아니 와 세상에 얘들아, 너는 진짜 엄청, 너는 진짜 엄청난 사람들이야.
피를 흘릴 수만 있다면 모두 나의
내가 잡아봐 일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드 해줄게요. 좋아요. 이러면 끝내도 되겠다. 레드 먹는 게 맞았네.
행복을
레드 먹는 게 맞았네. 나 원래는 바론 가는 게 정석이긴 한데 나 날라갈게. 에이 끝내줘 빨리. 아 잠깐만 얘들아. 어그로 끌었어. 빨리 끝내줘. 끝내줘 빨리. <laughs> 어우 중간에 실수해서 큰일 날 뻔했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